야, 씨. 아, 개빡센데? 너무 빡센데? 아, 진짜 미친. 야, 이거 어떡해? 아! 아! 300만원, 300만원 했는데? 그래, 그래, 반갑다. 응. 야! 야, 개잘 나와! 야, 뭐야? 어? 아, 코젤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야? 아, 사람들이 이렇게, 아니, 버리고 가는 것 같은데, 나 기분 좋으라고? 아! <laughs> 아니, 세상에 어떤 사냥터가 이렇게 코젤이 많이 떨어져요, 니마! 쓴다? 이거 써도 돼?
I wake up to the silence, it's too loud, and I'm stuck in a crowd.
헉! 와! 대박! 야!
Your face is fading slowly from my mind.
대박!
Yesterday, but I want more.
어!
Your smile still lingers at my door. They say too much kills the thrill, but this feels like.
밥 먹고 아란 140 찍고 갈까? 아니면 그냥 일단 대가리 박치기 할까? 대갈박? 오케이. 야, 근데 194는 너무 빡센 거 아니야? 내가 이지위를 400%에 깨지 않았어? 일단 한번 맞아보자. 아무것도 빨지 말고 들어가서 맞아본 다음에. 아! 아! 왜 빡센데? 빡세긴 하다. 도핑 빨고 가볼까? 아, 쿨 안 돌렸다. 빨간 거 맞으면 즉사할라나? 어! 어! 어, 씨. 아! 어! 어, 미친!
아, 근데 이거 시간이 되나? 짤들이 개빡친다. 저거 맞으면 뒤질까봐 저쪽으로 못 가겠어. 아, 짜증난다. 그냥 더블로 쓸걸. 야, 씨. 아, 개빡센데? 너무 빡센데? 이건 그냥 순수 그건데? 기믹이고 나발이고가 아니라 그냥 개빡센데? 하마가 뭐야? 아, 조졌네? 어! 아, 이쪽으로 가면 안 맞는구나. 야, 좀 구석에서 나와라. 너 일로 와. 나와. 아, 슈발! 기절 걸려가지고 날아갔어, 프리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니마, 니마, 니마. 아, 니마! 아, 저 살살해요. 아, 이 새끼가 짜증나네. 얘 자꾸 왜 엘리트 보스들 소환하냐? 예? 뭐죠? 뭐지? 한 3마리 한 번에 데려온 것 같은데? 야, 반피 깠다. 이 정도면 많이 깐 거 아니냐? 마렵다. Escape 활용 좀 해주세요. 근데 저 이제 하루마다 하나씩 업그레이드 되는 단계인데 오늘은 이제 라이트닝 엣지를 쓰는 단계로 업그레이드가 된 거고, 이제 1일차에는 연계도 못했다가 2일차 때 연계를 할 수 있게 됐다가 3일차 때 블링크를 쓸 수 있게 됐다가 그 다음에 프리드를 쓸 수 있게 됐다가 오늘은 이제 라이트닝 엣지를 쓸 수 있게 된 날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스피릿 섞기가 좀 어려워요. 너무 어려워. 아, 뒤질 것 같더라. 아, 이 새끼 빡세네 진짜. 그래? 블랙하트 많이 세지긴 하는데 기간제임. 야, 기간제는 에바지. 돈 아까워. 지금 스펙으로도 충분히 깰 수 있다며. 지금 스펙으로 깰 수 있는데 기간제템 사가지고 깨는 거는 명예롭지도 않고 돈도 아까워. 일격필살이 필수라고? 와, 뭐예요? 어떻게 하는 건데요, 이거? 쌀먹하자고? 네가 사람이냐? 야, <gasps> 존나 세지는데?
준켈 뒤졌어? 야, 씨. 지야. 아, 진짜, 야, 연계 좆같다, 이거. 아, 진짜 적당히 좆같은 게 아니네? 아, 짜증나. 아, 지랄 그만해, 개새끼야, 좀. 아, 진짜 미친. 야, 이거 어떡해? 아니, 안 돼. 점프도 안 되고, 방향키 반전되고, 진짜 개지옥이네. 아, 진짜 좆같다. 이 새끼들 왜 안 뒤지는 거야? 준켈 자체는 좆밥인 것 같음. 얘가 뭐 던질 때 즉사인 거 말고 내려찍기 즉사 말고 뭐 없음. 근데 얘가 소환하는 엘리트 보스인가? 걔네들이 궁수랑 마법사랑 도적이랑 전사랑 뭐 이렇게 있는데 해적은 못 본 것 같아. 이렇게 있는데 궁수는 맵 끝에서 나와서 맵 전체 관통 화살 날리는데 얘가 좀 세. 궁수 나올 때 피해로 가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도적이랑 전사는 내 현위치로 갑자기 나타나서 서걱서걱서걱함. 마법사는 파란색 구체 만듦. 얘가 별로 안 아픈데 얘를 계속 맞으면서 다니면 너무 아파. 딱 이 정도. 나머지는 모르겠어. 그리고 짜바리들 만들 때 이 개새끼들이 허약 걸고 막 방향키 못 누르게 하고 지랄해. 봉인은 없어. 아, 그럼 이때 용사를 써야겠네. 아, 아까도 용사 썼으면 살았네. 그러면. 나 용사 쓰는 걸 아직 몰라가지고. 딱 요 정도. Bind 걸고 fountain 깔고. 왜 기절 먹었을까? 전사가 기절인가? 다시 할래. 야, 안 돼. 이 판 안 돼. 이 판 안 돼. 천천히 해. 와, 오늘 듄켈 따까리만 332마리 잡았네. 족같다 이거.
아, 그래도 즐겁다. 집중을 하자, 집중을. 아, 이 허약 걸리게 하는 새끼 궁수냐? 아, 이거 조졌는데? 아, 으아, 진짜 열받아. 아, 하지 마요. 아, 야. 아, Q 끊겼다. 조졌다, 이거. Bind 끊기면 B 쓰고. 포션 기다려, 포션 기다려. 포션 먹고, 떨어지고. 먹고. 아우, 좀 그만 달라붙어라, 이 새끼들아, 좀! 아, 프리드 왜 안 써져? 아! 나이스! 나이스! 아, 진짜 드디어 깼네. 아, 진짜 다행이다.
재밌다. 아, 진짜 개꿀잼이네. 진짜 이 맛에 메이플하지. 야, 데카 2개 남겨놓고 깼다잉? 지야. 고려대 메이플 동아리 일동은 이라우베님의 듀켈 격파를 위한 <laughs> 열혈한 마음으로 격렬하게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, 선배님들. 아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, 진짜. 아, 재밌겠다.
투혼즈님 애드벌룬.
2600만 랩감? 레벨 감소 끼고 유니온 622로 듀켈 클리어 완료했습니다. 이야, 진짜. 야, 그래도 윌이 더 어렵다. 윌이 진짜 어려웠다. 아, 진일라 맛만 볼까? 되겠냐? 저 지금 머리 아파요. 저 이제 유니온 키워야 돼요. 유니온 1000은 찍어야지 그래도.